자, 주어진 그림에서 여기가 직각이고요. 여기도 직각이래요. 그러면 여러분 어떤 사실을 알고 있어야 돼요? 이 길이의 제곱은 이 길이 곱하기 이거. 그 다음에 어떤 거? 이 길이의 제곱은 이만큼 곱하기 이만큼. 그 다음에 세 번째 여기 높이 이 길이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. 이 내용을 잘 알고 계셔야 되겠죠. 그래서 에이비에이치, 에이비에이치는 여기 넓이를 구해달라는 거잖아요. 그러면 밑변, 자, 넓이, 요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비에이치, 그쵸? 그 다음에 우리가 높이는 육 센티미터라고 쳤는데 우리가 구하고, 구해야 하는 값은 비에이치 값입니다. 비에이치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어떤 사실을 가지고 풀어주면 돼? 이 길이의 제곱은 이 길이 곱하기 이 길이 하면 되는 거죠. 그렇죠? 그래서 이 길이가 육의 제곱이니 육 곱하기 육이니까 육 곱하기 육, 육의 제곱은 이만큼의 길이를 비에이치라고 놓읍시다. 비에이치 곱하기 사 센티미터. 자, 양변 이로 약분하면요. 얘 이로 하면은 이, 이, 사, 이, 삼은 육. 다시 이, 삼. 그래서 비에이치의 길이가 얼마야? 삼, 삼은 구. 그래서 비에이치는 구가 되겠네요. 여기 구 집어넣으면 되겠네요. 그쵸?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구 곱하기 육. 이건 여러분이 계산하시면 되겠죠?